그 혐오 선동 세력 중에서도 가장 극악하게 유튜브를 들고 막 혐오 선동을 했던 사람이 윤 씨가 있습니다.
윤? 어.
예, 그 윤 씨가 누구냐 하면 서부지법폭동 때 두 번째로 구속된 사랑제일교회 특임전도사예요.
네. 아.
정의기억연대에서 혐오 선동을 가장 극악하게 해대는 유튜버이자 현장에서 혐오 선동을 하는 당사자예요.
그 사람들 다 범죄자로 처벌해야 됩니다, 진짜.
예, 예, 그리고 그 전부 다 그 집회 집시법에 따라서 신고 먼저 하면 우리가 먼저 장소 선점하는 거야라고 하면 이제 남대문 경찰서 가서 줄 서서 신고를 한단 말이에요.
음. 네. 네.
줄 서서 신고하는 사람들 다 사랑제일교회 그 교인이라고 스스로 밝히는 사람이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집회 신고하는데 사랑제일교회 달력이 걸려 있답니다.
음. 미치겠다, 진짜.
<laughs> 그러니까 결국 삼일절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러한 그 뭐 위안부 그 소위 그 우리 성노예, 일본군 성노예는 매춘부야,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
예. 음. 음.
어 윤석열 만세, 일본 만세, 일장기 흔들리고 했던 세력이 서부지법폭동 사태의 주역이고 윤석열을 지키겠다고 나서는 사람들로 쭉 이어져 있다라고 하는 점을 잘 봐야 된다.
이어진다. 예. 그 맥락을 잘 봐야 된다.
내일 삼일절 집회에서
전광훈 씨가 또 연단에 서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텐데 대한민국 공권력은 그런 혐오 뭐 하는 거예요?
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왜 이런 거를 그 공권력으로 다스리지 않는 겁니까?
네.
저는 정말